하나님 말씀 로마서 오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합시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우리 신앙과 일반적인 세상 종교와 다른 차이점을 말한다면 그것은 바로 믿음과 행위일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말씀하죠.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천국에 간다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세상 종교는 어디 그렇습니까? 너가 업을 쌓아야 돼. 네가 열심을 내야 돼. 네가 공적이 있어야 돼. 너의 행위가 있어야 돼. 정성을 다해야 돼. 이렇게 접근하죠. 그래서 우리 신앙과 세상의 종교는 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과 다르게. 네가 이만큼 해. 그러면 그를 기특하게 여기시고 뭔가를 줄 거야. 얼마나 절망적인 얘기입니까? 그렇게 못하면 평생 업을 쌓아야 돼요? 소용이 없는 것이죠. 왜 우리 신앙은 행위보다 믿음을 더 강조할까요? 변화의 핵심이 믿음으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죄에 기반을 둔 불완전한 존재인 우리는 행위로 의롭게 될 수 없고 행위로 개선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불가능하죠. 여러분, 출애굽 백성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출애굽하기 전에 애굽의 노예로 사백삼십 년 정도를 살았습니다. 매우 긴 시간 동안 노예로 살았어요. 그랬더니 어떤 것이 있어요? 찌든 노예의 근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까지 그 노예의 근성을 벗지 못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원망하고 돌아가자 돌아가자 끊임없이 반복하죠. 계명을 주시고 약속의 말씀을 주셨지만 들리지 않아요. 오랜 시간 찌들었던 그 죄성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지 못하고 결국 다시 가마, 고기 가마 곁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그런 근성으로 나타나지 않습니까? 바리새인들을 보십시오. 행위에는 최고봉입니다. 만점짜리예요.
하지만 낙제 점수를 받았고 실격 처리되었어요. 왜 그렇습니까? 문제는 행위가 아닌 내면과 진실성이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그 마음을 들어, 들어가 보니, 그 마음을 꿰뚫어 보니 진실하지 않아. 그거였던 거예요. 겉으로 행위는 그럴, 그럴듯했어요. 화려했어요. 아, 괜찮아 보였어요. 아, 독실한 크리스찬이네. 그런 말 들을 만큼 했어요. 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니까 이건 꽝이야. 예수님은 그 모습을 아셨어요. 그래서 그들의 모든 행위가 순전함과 하나님을 사랑으로 경외하고 경배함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이 행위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자, 의롭게 보여주고자 했던 것임을 알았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그들의 위선을 꿰뚫고 간파하시면서 그들을 향해서 에이, 페인트 칠한 무덤 같아. 속은 썩었어! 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속은 썩었어. 여러분 잘 알고 계신 말씀을 한 구절 화면을 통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니라. 누구한테 보여주려고? 하나님 내 기도 들으시오. 이게 아니라 뭐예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날 봐요, 날 봐. 나 이렇게 기도 잘해요. 내 행위, 내 거룩한 모습을 보여주고 인정받고자 그런 행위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무관해요. 하나님과 아무런 관련이 없어요. 교회를 다녀요. 예배 드려요. 성경 공부해요. 하나님과 아무런 관련이 없어요. 사람들에게 다, 다, 다 이런 사람, 다 이런 믿음 있는 사람. 경건의 모든 모양들이 위선인 거예요. 그걸 아셨던 주님은 그들을 실격, 실격 처리했던 거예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누가 그랬죠? 그 유명한 성철 스님이 말씀하셨어요. 성철 스님은 돌아가신 지 꽤 됐지만 불교계 거목으로 지금도 이름나 있습니다. 수행에서는 독보적인 존재로 알려져 있죠. 머물던 전에서 십 년 동안 눕지 않고 벽을 바라보면서 수행했다는 겁니다. 한 번도 누워보지 않고. 그래서 장좌불와 면벽 수행으로 유명합니다. 이 성철 스님이 임종 전에 딸에게 유언을 남겼어요. 하나밖에 없는 딸에게. 그 유언이 아주 유명해요. 그 유언을 좀 경건스럽지 못하지만 인용하기 위해서 여러분께 들려줄 건데 화면을 통해서 함께 보고 태원 형제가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끝없는 수행과 깨달음과 이런 도를 닦음을 통해서 불교계의 최고봉인 인정받는 성철 스님이 나는 지옥 간다. 초인적인 극기 수행을 통해서 큰 깨달음을 얻어서 성불의 경지에 이르렀다고 인정받는 성철 스님은 그는 마지막에 한평생 내가 남녀 무리를 진리가 아닌 것을 진리라고 속인 죄가 너무 커서 지옥에 떨어진다 라고 하면서 큰 회한으로 몸부림치며 천추의 한을 토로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종교든 수행을 하고 깨달음을 하고 또 도를 닦지만 육신으로는, 자기의 노력으로는 어떻게 돼요? 개선되지가 않아요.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없어요. 제가 여러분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싶지 않은 것은, 그러면 행위는 다 쓸데없다, 그냥 믿음만 가지면 된다. 그건 아니죠. 여러분, 믿음 안에서 행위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기 나와 계신 것. 이 시간에 잠 퍼질러 잘 수 있는데 이 시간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이 귀한 모습도, 이 귀한 모습도 얼마나 귀합니까? 하나님을 향해 믿음을 고백하며 예배하는 자리에 나아가는 이런 노력들이 얼마나 귀하냐. 야고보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거짓이라고, 죽은 것이라고까지 말씀하셨어요. 행함이 없어 믿음이? 그건 가짜야, 거짓말이야 라고까지 말씀하셨던 것이죠. 믿음은 추상적이거나 관념적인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나타나요. 믿음이 보여요, 안 보여요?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예배를 드리고 매일 말씀을 보고 기도를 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믿음은 그렇게 드러나요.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섬기고 나보다 그분을 낮게 여기고 존중하고 또 배려하고 용서하면서 믿음은 또 그렇게 나타나요. 믿음은 보여진단 말이죠.
그러므로 행위가 믿음에 기반을 두지 않는다면 그건 거짓입니다. 그럼 바리새인들이 들었던 위선과 다르지 않은 거예요. 넌 가짜야. 아유, 제가 목사인데요. 가짜 목사 많아요. 가짜 장로 많고요. 직분 갖고 사람 평가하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큰 코 다칩니다. 아, 교회 오래 다녔어. 성경 공부 많이 했네. 아, 제가 금식기도를 얼마나 했고요. 내가 성경을 몇 번 읽었어요. 절대 속지 마십시오. 가짜가 수두룩합니다. 동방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갔어요. 헤롯 왕을 만났죠. 왕이시여, 여기에 새로운 왕이 태어난 것, 네, 태어난 것 같아요. 제가 별을 보고 따라왔는데 이곳에 머물렀습니다. 헤롯 왕이 깜짝 놀라요. 와, 우리 땅에 새로운 왕이 태어난다는 겁니까? 너무 좋아라. 알려주십시오. 나도 가서 경배하게. 맞습니까? 진짜입니까? 속내는 뭐였죠? 한 나라의 왕이 둘이요? 가만두지 않겠어. 찾아가 죽여버려야. 입술로는 아, 나도 경배하게 알려주십시오. 거짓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제자였었습니다. 참 성실한 제자였었어요. 재정부장을 맡을 만큼 성실했습니다. 인정받았어요. 하지만 그는 예수님을 팔아먹는 인신매매범이 되고 말았어요. 성실했다니까요. 교회를 성실하게 다녔어요. 예배 성실하게 다녔어요. 하지만 가짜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팔아먹는 그런 변질된 믿음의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믿음과 행위는 일치. 믿음과 행위가 일치되지 않으면 불완전한 것이고요. 그 거짓은 언젠가 반드시 들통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중요한 이야기를 주고 있는데요. 죄로 분리된 우리가, 하나님께 갈 수 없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들어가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화평케 되고, 이런 신앙 안에서 제일 중요하며 이 본질적인 가치를 얻는 과정을 소개해 주고 있는데, 어떻게 돼요? 우리가? 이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 은혜에 들어가고 하나님과 화목하고 화평케 되고 무엇으로 돼요? 자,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일 절 이 절 읽겠습니다. 자, 같이 읽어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의롭다함을 받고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또 은혜에 들어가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한대요. 무엇으로? 무엇으로? 아니, 답이 없어. 무엇으로? 다시 한번 크게. 무엇으로? 믿음.
믿음으로 얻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일 절과 이 절 둘 다 중요한 이 말씀을 믿음으로 얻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죄사함과 구원을 받고요. 내 노력과 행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믿음으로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 물어보죠. 형벌을 기다리는 죄인에게 가장 우선되는 문제, 가장 중요한, 가장 시급한 문제, 가장 바라는 문제는 뭡니까? 형벌을 기다리고 있어요. 가장 필요로 하는 건 무엇입니까? 무혐의, 죄 없습니다. 이거 아니겠어요? 재판을 기다리고 있는 죄인에게 가장 바라는 것이 있다면 넌 죄가 없어, 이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죄인된 우리에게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가능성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아, 목사님, 제가 교회를 한 이십 년 꼬박꼬박 출석하고 성실하게 예배 참여하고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고 예배도 많이 드리고 헌금도 제법 했잖아요. 그러니 나의 죄 문제를 좀 해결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지 않겠어요? 어림없는 소리. 우리의 노력과 행위로는 의롭게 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나는 안 돼요. 우리 안 됩니다. 그런데 길이 주어졌어요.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아멘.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죄 문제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염소와 황소의 피로 온전한 죄 사함을 얻을 수 없었기 때문에 유월절 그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높이 달리시고 유월절에 어린 양 되셨던 예수 그리스도, 흠 많은 재판관, 어떤 제사장들의 어떤 염소와 황소의 피로 할 수 없었던 그 온전한 죄사함을 십자가에서 온전히 이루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피 흘리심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가 깨끗게 되고 우리가 의롭게 되는 길이 열렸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비로소 해결해 주셨답니다. 아멘. 우리가 할 수 있었으면 도 닦아라, 열심히 수행하라 그렇겠죠. 우리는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결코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죄인의 모습으로 오셨고 흠도 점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높이 들리시고 물과 피를 쏟으시고 우리의 죄를 담당해 주심으로 우린 그 은혜를 통해서, 자격도 공로도 없는 이 죄인들이 그 은혜를 통해서 구원받고 죄사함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은혜에 들어가는 기이한 일을 경험하게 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사건이 오늘 우리의 삶에 영향을 주거나 이것이 내 삶에 적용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뭐다? 믿음이다. 따라합시다. 믿음입니다. 믿음입니다. 아멘. 믿음이라고요. 목사님, 그 은혜 얻으려면 나도 같이 예수님처럼 십자가 달리면 돼요? 십자가 지고 따라가면 돼요? 어림없다니까요. 안 된다니까요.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아이가 슈퍼에서 물건을 훔치다가 걸렸어요. 승현아, 오른쪽으로 앉을까? 잘 안 보여. 아이가 슈퍼에서 물건을 훔치다가 적발됐어요. 사장님이 대노하시고, 너 임마, 너 이렇게 나쁜 짓을 하면 돼? 그때부터 이 아이를 이 집에 매일 불러다가 일을 시켜요. 쓰레기통 비워라. 걸레질해라. 너 이거 제대로 안 하면 엄마한테 이른다. 너 열 배, 스무 배로 막 배상하게 만들 거야. 너 그러면 집에서 못 살아. 엄포를 하고 매일 그 아이를 시간에 불러다가 막 일을 시켜요. 막 고역을 시킵니다. 내 아이가 어느 날부터인가 좀 이상해요. 피곤해 보이고 막 스트레스 받고 얼굴이 어, 그늘지고 어둡고 얘가 왜 이러지? 그래서 애 뒤를 밟아봤더니 글쎄 그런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엄마가 화가 났어요. 충격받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그 슈퍼 주인한테 가서 우리 아이가 배상해야 할 것이 얼마입니까? 갚아줬어요. 다 갚아줬어요. 더 이상 우리 아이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왔어요. 그리고 아이를 불러다가 네가 그동안 고생 많았지? 엄마가 다 갚았어. 걱정하지 마. 너 이제 자유롭게 되었어. 절대 주눅 들지 마. 알려줬어요. 그런데 이 아이가 너무 오랫동안 그 슈퍼 사장님한테 그렇게 그루밍을 당했던 터라 그 집 앞을 지나가고 그 슈퍼 앞을 지날 때, 지나갈 때마다 눈치를 보고 막 빨리 걷고 막 도망치듯 걷고 편안하지 못한 거예요. 자유롭지 못한 겁니다. 그리고 그 집 앞을 또 지나가기 그러니까 뺑 돌아서 한참 돌아서 집에 옵니다. 이 아이가 엄마가 행한 그 희생의 값을 믿고 있는 겁니까? 안 믿고 있는 겁니까? 안 믿고 있는 거예요. 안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아멘. 죄 가운데 여전히 살아가요. 이거 믿는 겁니까? 안 믿는 겁니까? 안 믿는 거예요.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믿음은 엄마의 희생으로 빚을 다 갚아주었다는 사실을 믿고 다시는 그 일에 굴복되지 않는 것이고, 동시에 엄마가 베풀어준 은혜를 기억하면서 다시는 그 죄 가운데 방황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은 것이 나 때문에, 고난당하고 채찍질에 맞으심이 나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한 것임을 믿는 것, 받아들인 것, 이게 믿음이죠. 이 믿음을 갖고 우리가 내 죄를 회개할 때 우리는 성경에서 말하는 의로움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화평케 되는 이런 은혜를 누리게 돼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내 행위, 내 노력, 내 열심의 결과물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없어서 날 대신해서 물과 피를 쏟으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얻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께서 베푸신 이 은혜의 의로움을 알게 되어야 하는데 그 의는 무엇이냐? 자, 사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 장 이십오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 무엇 때문에 내줌이 되셨대요? 예, 예수님은 우리의 범죄 때문에 내주셨대요. 뭘요? 자기 생명을 내주셨어요. 아멘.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자기 물과 피를 쏟으셨습니다. 아멘. 우리 죄 때문에 예수님은 다 내주셨어요. 그 거룩한 몸을 다 내주셨습니다. 기도하다가 막 겟세마네 동산에서 열심히 기도하는데 막 기도에 너무 열중한 나머지 로마 군병들이 막 오는 것도 모른 채 기도하다가 막 엉겹게 붙잡아가지고 막 십자가에 달린 것이 아니라 알고 다 내주셨, 다 내주신 결과입니다. 제자들이 막 비겁하게 다 도망가니까 저것들 막 화가 나서 막 흥분하다가 갑자기 막 나타난 이 돌격대들한테 붙잡혀가지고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은 것이 아니라 저들을 다 구원하기, 팔아먹었던 유다도 도망치는 제자들도 다 구원하기 위해서 직접 자신을 내어주셨어요. 내주기로 결정하신 겁니다. 아멘. 내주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에 피 흘리셨던 것이지 어떻게 예수님을 붙잡다가, 붙잡아다가 십자가에 매달 수 있겠어요. 그런데 이 범죄함 때문에 예수님은 내주심이 됐다는데, 이 범죄함이라는 헬라어 단어가 파라프토마라는 단어인데 이 뜻 안에는 배신하다, 배교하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배신 때문에 내줌이 되셨어요.
하나님을 떠나 원수 되었던 우리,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죄값으로 내주셨어요. 불의하고 악하고 선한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죄인을 위해서 물과 피를 아낌없이 쏟아 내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사함과 구원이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아무 공로도 의로움도 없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죄도 흠도 실수도 없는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살게 되었고 구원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멀리 떨어졌던 우리들, 하나님께 닿을 수 없었던 우리들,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오시고 내려오시고 내려오셔서 화목제물 되어주시고 죽기까지 자신을 복종시킴으로 우리에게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죄 때문에 멀리 있었던 우리, 하나님과 하나 되고 가까이 하기 위해서 십자가로 그 사랑을 이루기 위해 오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믿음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화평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은혜에 들어가는 것도 역시 내 행위나 열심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아니라면 여러분 지금 신앙생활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종교활동하고 있는 거예요. 이 믿음이 아니면 여러분 지금 종교활동하고 있는 거예요. 종교활동에는 죄사함과 구원이 없어요. 천국이 없습니다. 평안이 없어요. 희락이 없어요. 은혜가 없어요. 이 믿음을 가질 때 비로소 진짜 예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믿음은 어떻게 얻을까요? 따라합시다. 죄를, 죄를 회개함으로. 여러분, 회개 없이는 믿음이 불가능합니다. 회개할 때 주의 성령이 임하시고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됩니다. 베드로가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그 고백 속에서 예수님은 그를 붙드셨고 그는 거듭났고 그는 사명자로 살게 되었었어요. 제가 준비한 말씀을 한번 두 구절을 같이 함께, 함께 읽어보도록 하죠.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합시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니라. 아멘. 사도들이 다 뿔뿔이 흩어져서 복음을 전합니다. 뭘 전했을까요? 우리 교회 나오세요. 우리 교회는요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요. 교회 나오면요 사업도 잘 되고요. 하는 일 다 잘 되고요. 자녀들도 다 좋은 데 가고 취직하고요. 다 잘 돼요. 그딴 소리 하지 않았어요. 죄를 회개하십시오. 예수님을 내 구주와 주님으로 믿으십시오. 거기서 거듭남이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죄를 회개하세요. 성령이 오실 겁니다. 여러분, 죄를 회개했습니까? 아, 나 지난주에 누구 미워했어요. 나 거짓말했어요. 이거 말고요. 이거 말고요. 이거 말고. 거듭남을 위한 회개를 했느냐고요. 했습니까? 그냥 교회 다니면 큰일 납니다. 회개 없이 그냥 교회 다니면 큰일 납니다. 죽어 지옥 갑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리 하소연해봤자 천국 못 들어가요. 죄를, 죄를 회개한 바가 없는데 어떻게 구원을 이루어요? 구원은 회개를 통해서 얻게 돼요. 했는 것 같아요? 한 것 같아요? 여러분이 알고 있어요. 했는지 안 했는지. 하나님이 알고 계세요. 회개했는지 안 했는지 찾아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죄가 슬퍼요. 죄가 미워요. 죄가 막 두렵게 만들어요. 회개한 거예요. 이전처럼 똑같이 살아갈 수가 없어. 죄를 회개했다면 이전과 똑같은 방식을 취했을 때 내 안에 불편함이 막 생겨요. 막 안타까움이 막 생겨요. 괴로워요. 죄를 지면요, 괴로워요. 이런 증상이 있다면 회개한 거예요. 그런데 이전과 똑같이 살아간데도 별 차이가 없어. 그럼 회개하지 않은 거예요. 아직 회개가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이 상태는 뭡니까? 아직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은 거예요. 목사님, 내가 교회를 이십 년 다녔어요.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은 겁니다. 종교 활동하고 있는 거예요. 죄를 회개합시다. 죄를 회개합시다. 회개가 안 되거든 주님 내게 회개할 수 있는 마음 부어주세요 라고 기도합시다. 회개의 마음을 부어달라고. 내 죄 가슴 아파서 가슴을 칠 수 있는 마음 달라고 기도합시다. 구원은 회개와 믿음을 통해서 얻어지기 때문입니다. 베드로가 말씀을 전하자 사람들이 어찌할꼬 어찌할꼬 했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말합니다. 회개하십시오. 죄사함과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입니다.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죄에 대한 회개는 믿음의 관문입니다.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한 말이 이것입니다. 죄를 회개하십시오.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화평케 되고 그 은혜 안에 거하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고 즐거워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아무 공로 없지만 나는 한없는 죄인이고 한심한 죄인이고 흉악한 죄인이지만 원수되었던 죄인이고 하나님과 하나님을 떠나 배반했던 배신했던 죄인이지만 내 죄를 회개하고 이 죄인을 구원하고 살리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내 죄 때문에 물과 피를 다 쏟아내어 주셨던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이 은혜를 믿음으로 주신 주님을 찬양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